흑선 백사입니다. 따면 살죠. 여기도 막아서 패죠. 하지만 죽으면 이어도 이어서 이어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일단 죽으면 막아도 넘어서 따도 잡혔죠. 여기도 이어서 조이고 따도 중에서 이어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놓으면 조여서 조여도 따면 모치도 살죠. 호수도 따서 따도 살죠. 여기도 젖혀서 막아도 살죠. 하지만 빠지면 막아도 조여서 따도 잡혔죠. 젖혀도 조여서 이어도 잡혔죠. 흑선으로 사는 겁니다. 막으면 단줄치고 이을 때 잡혔죠. 여기도 단줄치고 이을 때 나가면 젖혀도 잡혔죠. 하지만 날짜면 들어와도 막아서 따도 살죠. 흑선으로 사는 겁니다.
따면 들어서 막아도 조이면 이어도 잡혔죠. 막아도 멋있어 따도 조이면 따도 잡혔죠. 이어도 기어서 막아도 잡혔죠. 하지만 늘면 중에도 막아서 따도 살죠.